안녕하세요. 종구튜브입니다. 여기저기에서 꽃축제가 열리는 계절이 왔는데요. 이번에는 요즘 핫하게 뜨고 있어 방문객이 많이 찾고 있는 꽃여행지 두 곳을 소개합니다. 주중인데도 많은 차량들이 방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축제 기간 동안에는 1주차장에서 4주차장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1주차장은 축제의 중심부에 위치해 있어 가장 편리하지만 주말에는 주차 공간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감악산 꽃앤별 여행의 행사 장소인 감악산 별바람 언덕은 해발 900m 정상에 보라색 아스타국화 꽃밭이 조성되어 시원하게 탁 트인 조망과 함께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입장료와 주차료는 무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보랏빛 화려한 아스타국화가 감악산 정상 풍경과 함께 장관을 이루고 있는데요. 꽃이 별 모양을 닮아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국화꽃 중에서도 아스타국화는 아름다운 꽃잎이 특징인데 축제기간 동안 감악산 일대가 보랏빛 물감을 풀어놓은 듯 환상적인 국화로 가득 차게 됩니다. 이곳 별바람 언덕은 해발 900m에 있는데요. 이 언덕까지 차가 올라올 수 있으니 접근성이 너무 좋네요. 15,000평 면적에 30만 번의 아스타 꽃밭을 조성했는데 높이 80m짜리 거대한 풍력발전기와 어우러져 이국적인 풍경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삼삼오오 모여든 관광객들의 표정은 행복감이 가득합니다.
억새밭에서 뒤쪽으로 이동하면 구절초도 있습니다. 1주차장 아래쪽으로 하얀색 아스타국화밭도 있습니다. 도착해서 1시간 30분 정도 머무르며 아스타꽃의 화려함에 취했습니다. 거창 감악산 별바람 언덕에서 함양 상림공원은 차로 50분 거리입니다. 주차장에서 왼쪽으로 숲이 조성되어 있는데요. 숲 아래로는 붉은 꽃무릇이 깔려 있습니다. 꽃길 사이 푹신푹신한 산책로는 맨발로 걷기 좋은 길입니다. 다볕단 코스와 함화루 물레방아 코스 등 두 개 코스를 물길을 따라 맨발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는데요.
물레방아까지 가볍게 1.2km 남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건강과 심신의 치유를 위해 3355 맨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계절 색다른 모습의 상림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인공림으로 1100여 년의 역사와 문화를 간직하고 있어 천년의 숲이라 불립니다. 면적이 약 64,000평으로 신라 진성여왕 때 최치원이 이곳 천령군의 태수로 머물렀던 시기에 조성됐습니다. 함양 주민들에게는 사계절 아름다운 상림공원에서 사철 꽃 속에 취해 사는 것만으로도 행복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상림공원은 전체적으로 수수한 느낌의 가을꽃밭 분위기라 친근감이 느껴집니다.
Always in bloom for you. Always in bloom, always in bloom for you. So many times I've stranded, a castaway on unknown shore. Although a stranger in this context, I'm always in bloom for you. Always in bloom, always in bloom for you. An infatuating light.
물레방아는 연암 박지현이 1780년 중국의 문물을 보고 돌아와서 쓴 열하일기에 처음 소개되었는데, 그 뒤에 박지현이 함양군 안의 현감으로 부임하여 국내 최초의 물레방아가 탄생했습니다. 산양삼은 함양의 특산품인데요. 방문했던 날은 축제 준비로 바빴습니다.
오랜 시간을 밤이 지나고
면역력 키우는데 좋다고 하니 산양 산삼도 구입했습니다.
답이 없었고
먹거리관에서 간단한 식사도 할 수 있습니다. 육회 비빔밥과 흑돼지 국밥 맛 괜찮네요.
이렇게?
식사하고 나서 연꽃단지를 거쳐 주차장으로 돌아가는 길에 귀한 선물을 받았습니다. 10월 초인데도 외국 품종의 수련꽃들이 피어 있습니다. 발걸음이 빨라집니다. 그 중에서 귀한 선물은 큼지막한 수련잎 사이로 하얗게 피어있는 빅토리아 수련꽃입니다. 빅토리아 수련은 몇 번 봤지만 꽃이 핀 모습은 처음 봤습니다.
24시간 지나면 이제 달 뜰 때 제가 빨간색으로 변하면서 꽃이 이렇게 내려와요. 왕관처럼.
이 꽃이 처음에는 자정 무렵에 흰색의 꽃으로 개화하는데 곤충들이 꽃잎을 헤치고 들어오면 꽃잎을 닫아서 가두어 버립니다.
어느 날
벌레에 의해 수분이 이루어지면 꽃은 점점 붉은색으로 변해간다고 합니다.
돌아봤을
초저녁에 수분이 이루어진 빅토리아 수련은 붉게 다시 피는데, 화려한 꽃이 여왕의 왕관을 닮았다 하여 여왕의 대관식이라고 부릅니다.
때 발자국 선물이죠. 지금이란.
이번에는 가을꽃이 아름다운 경상남도의 계절여행지 두 곳을 소개했습니다. 다음 여행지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